지금 할 게임은 투더문. 엄청 명작이라고 하는데 예, 그렇게 슬프대요. 저 하다가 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는 분들도 어, 휴지 준비하시고 일단 시작하죠. 근데 이게 뭐죠? 아, 후추 오빠가 했더구나. 했던 거구나. 이게 뭐죠? 이게 후추 오빠 아이디 빌려가지고 파일 삼으로 하겠습니다. 어, 블록이네. 기다려봐요. 어, 잘못 불러왔어. 기다려봐. 잘못했네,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데. 됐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 목소리 변환도 잘 못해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네. 조작법도 나 몰라. 그냥 키보드인가? 마우스 이거 보여요? 투더문 마우스. 내 인생. 됐죠? 우와, 피아노 잘 친다. 뭐야? 언제 움직일 수 있는 거지? 마우스도 돼? 우와, 그래? 움직이는 거 없어? 헐? 사고 났는데? 내가 여잔가? 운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닐? 갑자기 툭 튀어나온 다람쥐를 피하려던 영웅적인 행동에서 나온 안타까운 결과인데 좀 봐주지 그래? 아, 목소리 죄송해요. <laughs> 다람쥐도 못 피했지만. 으. 다람쥐도 못 피했고 거기에 나무에 들이박았지. 왜 이거 검었지? 이거는 왜 굵기가 다르지? 못 피했고 거기에 뭔가 중요한 말인가? 뭐지? 뭐 걱정 마. 어차피 회사 차잖아. 지금 장난해? 사장님이 우리 죽이려 들걸? 음, 내가 강아지를 구하려다가 이렇게 됐다고 하자. 사장님 강아지 좋아하잖아, 안 그래? 굳이 말하자면 고양이 파라고 생각해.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한 걸까? <laughs> 연기 좀. 뭐 사장님이 무슨 동물을 좋아하건 간에 위험은 피할 수 있을 거야. 그거 잘 됐네. 심할서 쓸 준비나 하시지? 차에서 장비 꺼내고 이만 가자고. 장비? 어. 와. 장비를 입수하였다. 와, 마우스로 할 수 있는 게임 처음이야. 이 망할 것 이만 가자고. 주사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오. 오. 오.
저장. 일 번에 저장. 저장된 건가, 이게? 오! 됐다. 어디로 가지? 왼쪽부터 갈까? 표지판에는 집으로 가는 방향이 다른 쪽으로 나와있어. 아, 이런 게 있다니 친절하기도 하셔라. 아, 진짜 스토리 그런 거. 어쩐다. 장비 든 거 봐. 잠깐, 자동차! 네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laughs> 뭐야. 섬세하기도 하셔라. 뭐지? 가면 되나? 비둘기야, 쿠구, 쿠구구. 비둘기 맞나? 아, 일조 올라가는 거구나, 계단. 오, 게임 보소? 어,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어쩌면 이게 보안 대책일지도 모르지. 나 참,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어떻게든 치워야겠어. 지렛대로 쓴 나뭇가지라도 찾아보는 게, 어. 아, 잠깐만. 들어봐. 이대로 돌아간 다음 바위가 막고 있어서 못했다고 하면 되지. 아, 뭐지? 이를 때려치고 집에 간다는 배드 엔딩 같은데? 나뭇가지 찾아온다. 손을 밀어낸다. 밀어내다가 손 다 부러지는 거 아니야? 나뭇가지 찾아야지. 나뭇가지 괜찮겠군. 어, 나뭇가지다. 입수했다. 어. 좋아. 이거라면 충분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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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야? 아니, 나 그냥 아래에다 부러진 거야? 탱탱볼 비슷한 거였나? 터졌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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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가자. 그, 그래. 조작하세요. 우와, 우와, 세봐. 어, 근데 좀 재밌다, 마우스로 하니까. 키보드로 하는 것보다 훨 나아요. 뭐지? 어디로? 여긴가? 저기요. 뭐야. 엄마, 그 사람들 왔어요. 어, 엄마, 엄마다. 본다. 나 지금 뭔지 몰라. 왜 여기 왔는지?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곳이군. 아, 안 그래? 더 좋은 곳도 있을걸? 약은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오늘 밤도 철야 근무일 것 같지? 역시. 그렇겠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닥쳐. 바다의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네가 계속 짓거리는, 짓거리는 한 전혀 안 들릴 거야.
장비나 똑바로 챙겨. 어, 그래, 안 챙겼네. 이걸 짊어지는 값은 내 수당이 안 들어있는데. 말이 많다. 그쵸? 제일 장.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응? 뭐지? 나 왠지 이 게임 나 다 하고 이해 못하는 거 아니야? 닐 와츠 박사님과 에바 로잘린 박사님 맞으시죠? 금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누가 언제 죽는지는 저희라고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환자분의 따님이신가요? 환자? 아니에요. 전 간병인입니다. 간병인. 어우, 귀엽다. 그리고 제 아이들, 사라와 톰이라고 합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일은 아니니까요. 조니가 저희들 보고 여기서 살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조니 씨가 우리 고객님이군요. 조니라고? 잠깐만요. 혹시 저희 고객님이 꼬만가요? 그럼 저희 말고 다른 곳을 찾으셔야 되겠는데요? 아, 아니요. 그냥 자기가 그 이름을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이 층에서 주치의 분이랑 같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우와, 뭘까? 자, 그거 들고 얼른 가자. 내 허리가 삐끗하게 되면 꼭 네 사, 네 앞으로 보상금을 청구하도록 하지. 장비를 입수하였다. 좋아, 내가 이걸 떨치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위층으로 올라갑니까? 됐다, 갔어. 먼저 도착한 사람이 멜로디를 연주하기다. 야, 반칙! 네가 나 밀었잖아. 안 그랬거든? 흥, 그래봐야 두음이, 두음뿐이라 금방 질릴걸? 두음밖에 없대. 왜 두음밖, 두음? 뭐지? 저 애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어이, 낭비할 시간 없다고 말한 건 너잖아. 강조했어. 더불어 놀랍게도 소원석 정도의 무거운 이 장비를 들고 있는 건 나라고. 이게 나라는 걸 말해주죠? 제가 와츠 박사인 걸 알려주는 건가? 알았어, 들어가자.
말 걸면 되나? 설치하실 건가요? 주변 둘러본다. 그리고 뭐랄까나? 이 더럽게 무거운 걸 조금 더 들고 있고 싶군요. 물어봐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둘러봐야 되나? 여기 한번 걸어보자. 의식은 없습니다만 지금 모습을 보면 끈질기게 살아있으려 하는 게 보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서둘러 주십시오. 아니, 내일 설치해야겠는데? 정말 일반 가정 정력으로 충분한 건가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저흰 전문가니까요. 뭐지? 이런, 아. 표준과정 진행. 제대로 준비들 하고 계세요? 정력이 아니라 전력. 환자의 상태는 어떠한가요? 좋지 않습니다. 정확히 하자면 하루, 기껏해야 이틀 정도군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뭐가, 뭐 하는 애들이지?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루어주시는 거죠? 네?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지 매번 성공했지요. 저흰 잘났으니까요. <laughs> 잘난 척 쩐다. 그럼 이분의 소원은 뭐였죠? 달이요. 달? 달, 달, 무슨, 어. 달? 달이요. 조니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이 영감 분명히 미쳐 있었겠군요. 안 그래요? 뭐랄까요? 하실 수 있으세요? 어떨는지요? 예란 뜻입니다. 네. 저희 고객님에 대해 말해주시겠습니까? 저 사실 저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조니는 괴짜였어요. 제가 여기서 일한 지 이 년이 되었지만 그가 말하는 건 정말 드물었죠. 그는 평생을 기술자로 살았고 이 년 전 조니 아내가 세상을 떠났죠. 자세한 건 많이 알지 못해요. 도대체 제가 이 집의 시, 신문 배달부였어도 더 많이 알았을 것 같은데요? 닥쳐, 네 일이나 하고 있어. 네, 아마 집 주변 좀 돌아보시면 도움되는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박사님들을 부른 것도 조니였으니까 집 주변을 돌아다닌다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음, 그렇겠군요. 둘러봐야 되겠네. 좋아, 누가 탐정이 될까?
와츠 박사. 내가 갈게. 고등학교 때 뮤지컬에서 셜록 홈즈 역을 맡았었다고? 왓슨이었겠지. <laughs> 아, 그게 그거야. 이거나 만지고 있어. 일단 가, 기동은 시켜뒀으니. 안내는 제 아이들에게 받으시면 될 거예요. 아리, 아이들은 아래층 피아노 주변에 있을 거예요. 오. 지금 채팅 안 치는 거 다 집중을 해서 그렇지 않을까요? 기다려, 이쪽으로 좀 오세요. 드릴 게 있습니다. 어? 뭐지? 사라 토미? 줄, 줄 게 있다며. 어, 됐다. 자, 이걸 받으세요. 원격 환자 상태 표시를 입수하였다. 이 화살표가 그걸걸요? 아예 게임 자체에서 보이는 거예요. 이걸로 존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폭 버튼 없겠죠? 제가 그런 걸 좀 좋아해서요. 이제부터 메뉴 화면에서 조니의 심장 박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장, 심장 박동을 확인할 수 있다고? 이거는 저장을 많이 안 해도 되나요? 나 좀 그 세이브 많이 안 해도 되나? 이쪽으로 나가란 건가? 뭐지? 화살표가 이렇게 있네. 화장실이다. 어? 아, 불 켜는 거구나, 그냥. 여기도 좀 둘러볼까? 심장박동. 이거? 이거지, 심장박동. 그렇구만. 저장 안 하고 진행해도 상관이 없나요? 그러면 저장 안 하겠습니다. 진행을 위해서. 그게 낫겠죠? 어, 아이들 잘 친다. 피아노 죽이는데? 콩쿠르 좀 나간 솜씨인데? 주변을 안내해주겠니? 저기 너희 엄마가 너희한테 아저씨 집 주변 안내를 부탁하셨던다. 그래요? 안내해드릴 수도 있어요. 드릴 수도? 저희한테 뭔가 콩고물이 떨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거죠? 어떻게 생각해, 토미? 아, 좀 귀엽게 얘기했네. 애들인가? 응, 응. 좋아, 들어볼까? 꼬마들께서는 뭘 원하실까? 그러니까 십 조 원이요. 아니면 엄마가 숨겨놓은 사탕 같은 거? 응, 그거. 어, 뭐라고? 우리 손이 안 닿는 높은 천장 위에 <laughs> 커다란 막대 사탕이 있어요. 부엌에 있어요. 엄마가 우리 착한 일 할 때만 준다고 했어요. 가져다 주면 집 주변에 구경시켜드릴게요.
어때요? 그게 그... 아, 그래. 가져, 가져다 주지. 내가 계단을 도로 올라가기 귀찮아서 잘 됐구나. 너희 엄마한테 말할 수가 없으니. 부엌은 계단 바로 옆에 있는 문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오늘 일을 시작하기 위한 귀찮은 선행작업 같은 느낌이로군. 부엌? 여, 여기란 말인가? 좀 길치가 있어서. 여기 화장실이구만. 그렇군. 그렇다면 주방은 저 여긴가? 부엌은 여기가 아니야. 아니야, 왜 들어와? 아니, 왜 들어와? 계단 바로 옆에 있다 했는데? 아, 여기구만. 계단 바로 옆. 아니, 어, 어디지? 저기 막대사탕이 있군. 어, 키가 안 닿아요. 어. 의자를 갖고 올 순 없나? 클릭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군. 아, 여기 있다. 오. 가져왔다. 나가자. 움직이지 않는 아기에게서 막대사탕을 강탈하는 느낌이군. 자, 얘들아, 부엌에서 참 많은 고난을 겪었다만 여기 막대사탕을 가지고 왔다. 딱 봐도 엄청나게 오래돼서 고운맛밖에 안 날 것 같지만 그래도 지팡이로는 쓸 수 있을걸? 뭐야? 어. 자, 어디서부터 보지? 저요, 저요, 지하에 재밌는 곳이 있어요. 나 거기 싫어. 어, 도대체 재밌는, 어떻게 재밌는 곳이니? 보면 알아요. 거긴 괴상해요. 괴상하단 말이지. 하지만 거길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해요. 할아버지가 서재 있는 책 속에 열쇠를 숨겨뒀어요. 서재? 서재라면 기다려보소. 기억이 잘 안 나서. 저긴 화장실이었으니까 여기일 거야. 여기가 서재예요. 재미있는 방으로 들어가는 열쇠는 위쪽 책장에 제일 두꺼운 책이 있어요. 여기? 해뜰녘. 따사로운 햇빛을 받으면 데이지꽃 향기를 풍기는 한 좀비와 사랑에 빠져 어느 소녀의 이야기. 읽는다. 음, 다음 기회에 방 열쇠 입수했다. 이 아저씨 물건 어디에 숨겨야 할지 잘 아는군.
토미는 저한테 책을 던지는 걸 책싸움이라 불러요. 언제 한번 책을 도로 던져줬더니 토미는 반창고 신세를 졌어요. 여긴 책이 엄청 많아요. 또 클릭할 수 있는 게 좀 있나 본데? 벌거벗은 임금님. 저 찬란한 색깔들. 직물이 이렇게나 아름답다니. 평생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볼 기회가 또 있을까? 평생 모두가 포, 뭐야, 옷을, <laughs> 옷을, <laughs> 막혔어. 기다려봐. 옷을 볼 수 없어 실망했지만 찬사를 내뱉으며 실망한 모습을 감췄어요. 하지만 전혀 특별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한 아이의 눈에는 보이는 것만 보였어요. 아이는 마차에 더 가까이 갔어요. 하지만 저 아저씨 아무것도 안 입고 있잖아요. 아이가 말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아라. 아이 아버지가 깜-, 깜짝 놀라 아이를 혼냈어요. 하지만 소년의 말은 같이 서있던 모든 사람이 들었고 이야기는 점점 퍼져나갔습니다. 뭐지? 지하로 가면 되는 거임? 이제 지하에 있는 재밌는 곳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근데 애기 목소리 내기 진짜 힘든데, 어린애 목소리? 그냥 내 목소리 같지 않아요? 여기가 지하실이에요. 여기서 술래잡기 하고 놀아요. 발이 걸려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불을 켜세요. 오케이. 애니모프 시리즈가 먼지에 쌓여있다. 어, 여기 열 수 있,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닌가? 여기 좀 둘러봐야겠다. 둘러볼 수 있는 게, 어, 여기 상자. 색종이가 상자 가득 들어있다. 색종이? 상자 잠겨있다. 저 방을 가야 되나? 잠겨있다. 동굴에 들어온 것 같아. 헉! 뭐야? 색종이로 접어놓은 것 같은데? 토끼를? 나 무서워 갑자기. 오리 너구리 봉제 인형. 이 괴상하게 생긴 건 챙긴다. 입수했다. 고장난 뮤직박스. 고장난 뮤직박스. 다른 걸 또 클릭할 수가 없네. 어때요? 꼬마들, 이 토끼들에 대해 뭔가 아는 게 있니? 전혀 없어요. 할아버지는 이 안에 절대로 들어가지 말라고 했으니까 저희도 할아버지한테 말한 적 없어요.
더 많은 것도 있어요, 진짜로. 어디? 버려진 등대 안에요. 절벽 아래로 내려가면 있어요. 가볼래요? 저한테 열쇠 있어요. 열쇠를 애가 잘 챙겼네. 잠깐 생각 좀 해보자. 물론 거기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셨을 텐데. 히. 너희 주변에는 잠겨있는 캐비넷도 두면 안 되겠군. 그래서 등대 보러 갈 거예요? 글쎄, 밖엔 바람이 참 많이 부는데 어쩔까?